Hey, go go! 우리 어디로 가고 있는 거죠? 바로 포항!
마트 가고 있는데?
Go go! 버섯. 우리가 네 명이니까 두 근은 사야 돼.
어.
한 근에 육백 그램. 육백 그램인데 전 저 혼자 한 근 먹어요.
이거 살까?
어, 그.
우리 유정이. <laughs> 아, 어디 가냐고. <laughs> 졸로 가야 된다고. 아, 놀랬잖아.
야, 우리 나 레몬, 레몬.
어, 근데 얘 엉덩
난차는 상큼한 레몬.
아니야?
어?
두드려보면 아냐고.
뭔가 소리가 소리가 다 똑같네.
어.
이거?
그래, 진짜 싫어.
수박.
어, 되게 무섭네.
이거 맛있어. 이거 스파클링 있는 그거야. 모기향 접시.
이거 샀어요.
우리 이거 샀다. 가자.
간다 간다. 아니 근데 생
아,
봐봐.
여러분 저게 바다일까요 산일까요?
바다야.
우리 토비님은 바다라고 하십니다.
아니, 딱 바다야, 저런 거.
아니 저 높이, 야 저 높이가 무슨 장난하나 진짜.
내가 감이 있잖아. 아니, 진짜 저건 바다라니까?
저기 어떻게 어디가 바다인 거지?
봐봐. 야, 솔비야, 저게 바다지? 우리 그냥 죽어. <laughs> 우리 그냥 여기 놀러 온 게 아니고 쓰나미에 죽는.
아,
아쿠아베이 도착.
밟을 수 있죠. 봐도 되는 거야? 어, 그렇지 않아?
이거 파란색 한번 밟아보고 싶긴 하다.
어, 개 이뻐.
우리 유정이 옷 갈아입었네.
아, 너무 펄럭이니까 힘들어.
그러면 상추랑 고추를 씻고 오자. 우리 예지 씻는 모습을 찍도록 해볼게요. 아, 여기 예지야. 도마랑 여기 이런 거 있다.
아, 그래. 거기다.
우리 도마 필요하잖아, 맞지?
어.
아, 잘하고 있어.
다 됐나?
응.
뭐 가져갈 거 없지?
응.
야, 솔비야, 옷만 입고 나갈게.
음.
나는 안 나갈게.
아.
아, 뜨거, 다시. 아, 뜨거, 다시. 파이어.
안, 안 떨어져?
응.
아니, 근데 이렇게 하면 일단 틈이.
아, 옷 갈아입을까?
어, 너 너무 갈아입고 와, 너.
응. 예뻐?
한번 에어컨 바람 쐬고 와.
어, 쐬고 와.
잘 뒤집어.
야, 근데 이거 니네 잘 할 수 있어?
어, 해볼게.
이거 불나.
갈아입고 있을게.
아, 뜨거.
야, 근데 이거 너무 뜨거운데?
야, 진짜 덥지?
어. 어, 야, 야, 야. 무서워. 이거 너무 심, 어떻게 해야 돼?
야, 봐봐. 그렇게 하면 다 타. 어떻게 할 거야, 이거? 안 돼!
이제 다 빼도 되겠지? 내가 다 뺄게.
아니, 지금. 뺄 수 있어? 니, 내가 분명 탄다 했지.
네가
잘 안 하면.
아우.
뭘. 아, 뜨거.
뜨거? 조심해.
뷰가 이쁠 때 찍긴 해야겠다.
어.
야, 고기가 들어가니까 확 달라지긴 한다.
진짜 대박이다.
야, 접시. 아, 배고파. 먹어야지, 이제.
와, 안 뺄래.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
아니, 가까이서 찍어줘.
미쳤네.
아마, 아마 우리 냥이 먹으러 왔자. 어, 어.
고양이가 있어? 어머 어머 어머.
여기, 여기, 냥냥, 여기. 고기 먹어. 가까이 안 갈게. 어딨어? 냥아, 어? 도망갔어. 아기.
먹어 먹어.
아기. 우리 냥이 밥 먹으러 왔어.
파리가 너무 잘 보이네, 사실.
아기. 아기 먹어. 냥냥. 냥아. 하나 더 줄게. 여기, 여기.
잘 먹네. 어머머머머.
아이고.
순하네.
막 그런 자리 좋아.
음, 고기가 안 나오니까.
어, 야, 이거 그 춤인데?
뭐?
진짜 쟤를 어떡하면 좋아.
좋아요.
야, 어때? 이 정도
양심.
어, 어, 그래.
빼놓고
어, 좋아.
그래.
먹고, 어.
먹자, 우리 이제.
얘들아.
오.
자, 까보겠습니다.
네.
오케이, 오케이.
사진 찍는 중.
앞에 봐도 이뻐. 앞에가 더 이쁠 것 같아. 어, 그렇지, 그렇지.
따라라라따.
땅.
귀여워.
뻥 소리 날 것 같은데?
안 나요.
아, 그래?
나는데?
나는데.
나 귀 막고 있었잖아. <laughs> 유후.
드십시오.
어, 맛있겠다.
짠.
수저.
음. 맛있지?
와, 내 스타일.
아, 이거 음료수,
오!
맛있지?
음료수인데?
음.
야, 잘 껐다.
어, 물티슈 아까
잘 구워서?
응.
어디다 놨냐?
음, 맛있다. 음.
와, 숯불 이 향이.
음. 음. Good.
돼지볼.
짠짠.
음, 음.
고생했다. 음, 청양고추 맛있어.
야, 근데 고기 진짜 잘 껐다.
음, 너무 맛있어.
미쳤네.
굿배로.
야, 잠깐만, 밥?
난 밥.
아, 밥.
우리끼리 짠할까?
짠.
유정이 짠.
음. 보여?
왜 여기 앞에 싸요?
와, 이거 뭐야?
응.
저는 삼겹살을 좋아해서요.
뭐야? 뼈, 뼈.
삼겹살 두 개를 하고 쌈장 하고 저는 파채를 할
뼈 맞아. 뼈잖아. 뼈.
어, 근데 진짜 개딱딱해.
건데 애들이 분명히 파채를 안 먹는다 했거든요.
뼈가 따뜻하지, 그럼.
근데 파채를 애들이 먹고 있어요. 저도 혼자 먹을 거예요. 자, 이렇게 쌈 완성! 삼겹살은 기본으로 두 개. 야, 그럼 삼겹 먹을 걸.
아, 삼겹 먹어야지, 뭐해.
뭐해?
야.
어. 뿅뿅.
뭐야, 내 거 어딨어?
하나 더, 저기.
상쾌한. 으아. 어.
깨숫감과 깨안을 함께 먹으면
한 끼 먹으면 뭔데요?
뭔데?
다음날 저를 지켜보세요.
이기고 싶어서 그래.
우리 불멍하자, 불멍.
불멍 대박이지.
귀여워.
누가? 이게 서로 귀여워하냐?
난 귀엽다 안 해.
안 귀여우니까.
너는 안 귀여워. 그러니까 야, 이 김치 자른 거냐고.
응.
그니까 야 뭐야?
내가 잘라줄까?
쥐새끼가 파먹고 갔냐?
아!
아 나도 남자친구 만들고 싶다 이제.
아, 솔로들랑 노니까 힘들다. 난 매일 꽁냥꽁냥 하는데.
너 한 잔 먹어.
왜?
재수없어서.
동의?
아니, 아, 동의.
어.
쌉돈.
그럼 그거 원샷 때려.
아, 내가 지금 화장실 가고 싶어.
그거 별로 없구만.
원샷 해! 원샷 해!
여러분은 지금, 아,
야 우리 게임할래? 간만에?
원샷 해!
조용히 봐.
그래, 조용한 게임 해자.
여러분은 지금 과도한 음주를 권하고 있는 전 토비님의
조용히 게임하자.
완샷.
다 자를 거야!
이게
다 자를 거야!
이게 바로 이게 나라냐?
야, 너 빨리 해. 그래?
아니, 우선 내려오지 말고.
밀레니엄은 완전
야,
약자야.
옛날 아니야?
원샷 해!
내려놓지 마.
아,
원샷!
야, 어, 먹어.
아 밀레니엄이 이천
어.
약자야.
년도부터인가?
어, 이천 년도부터.
야, 조용히 해. 헤이. 톤 낮춰.
헤헤, you.
톤 낮추고 원샷.
아니, 이천 년도, 이천 년도부터 아니고 천구백,
원샷.
그러니까
원.
천구백팔.
천구백,
아, 잠깐 쉬.
헤헤,
천구백구십구 년이
톤
안구금, 안구금.
이천 년도에 넘, 넘어가는 그게 아니야?
낮추고 원샷 해.
그러니까 제트세대가 이천 년대.
아닌가?
와,
원샷 해. 원샷.
아니, 술은 강요하는 거 아니라
싫어.
나는 강요라 해.
배웠습니다.
나 해. 나한테 강요.
여러분, 이게 나라냐?
야, 염통 진짜 어디 갔어?
차에 있는 거 아니야?
그런가?
아, 갔다 오자.
설마.
갔어?
어.
아니, 이거
어.
스탠드, 스탠드 세우는 건 같이 안 주는 거였나 보다.
아, 진짜? 괜찮아. 머리끈 괜찮아?
어.
어, 이지영 고무줄 머리끈 있는데? 그, 그. 지금은 솔비 생일 파티 준비 중. 어차피 풍선만 보이게 하면 되니까. 야, 염통 찾았어?
양양 일로 와.
염통 찾았냐고?
어, 양양아 일로 와.
아. 어, 다행이다.
이거 버섯이야?
다행이다. 야 이게 무거워서 빠질만 했네.
야, 너 버섯 버...
어디에 빠져 있었어?
양양아 갔어? 왜?
하나, 둘, 셋, 짜란!
네.
축하합니다.
아니 근데 사진용으로
아니야, 잠깐. 야, 선글라스. 아, 가만히 있어. 가만히 있으면 안 될까? 제발. 가만히 있어줘. 아니야, 그거 아니야.
솔비가 신나서 날뛰고 있어요. 너무너무 신나나 봐요. 뛰어봐.
토비 이거 봐.
야 새우 이거 안 뒤집어도 돼?
어때?
봤어.
귀여워?
아, 뒤집어줘.
새우야 맛있게 익어줘 라고 내가 말했다.
네가 누군데?
미녀.
아, 나 새우 너무 맛있다.
새우 먹어볼까?
난 염통이 더 맛있는데?
맛있다. 고마워.
오케이, 생일 축하해.
하나 말해줄 게 있어.
뭔데?
숙소 우리 원이랑 내가 쏘는 거야.
왜?
어?
아, 왜?
그냥 너희 고생했다는 의미로.
뭔 소리야?
너희 너무 고생했어.
굉장히 감동스러운 얘기인데.
그니까.
솔비야, 고마워.
그래, 너희 앞날 잘 됐으면 좋겠다.
나 원희 오빠한테 영상통화, 아니, 영상통화 찍, 아니, 하는 게 아니고 영상을 찍자.
아, 하자!
아! 진짜 정 떨어진다.
조용히 안 해?
진짜 정 떨어져.
야, 물 좀 묻혀주면 안 되냐?
오빠, 고마워요.
오빠, 솔비한테, 솔비한테 이야기 들었어요. 너무 고마워요.
아, 진짜 싫다. 안 보낼래. 근데 애들이 너무 고맙대.
괜찮아. 오빠, 진짜
음.
오빠, 고마워요.
고마워요.
재밌게 놀다가 와.
네.
사랑하는 우리 솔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해. I love you. 부를게.
응. 아, 자, 솔비 이십 대 마지막 생일이 끝났습니다.
아이고 힘들어.
아, 아. 토비. 토비 행복하자.
행복하자.
아프지 말고.
아프지 말고.
야, 붙는다.
어.
이정표 소자이보.
안 죽어.
야, 내 거랑 바꿔. 내 거랑 바꿔.
이거 유정이가 저 종이 껍데기 넣어줬어요.
아니.
이해가 안 가네.
아니.
음.
와, 잘 잘린다. 우와, 색깔 이뻐.
야, 색깔 봐, 너무 예뻐. 색깔 봐.
야, 근데 맛이 없을 것 같은 느낌이야.
어.
아니, 뭔가 생긴 것도
어때?
맛있어?
안 달아? 맛있어?
미안하다. 수박아, 미안해.
아, 아, 수박아 미안해. 선입견이었어.
되잖아. 응.
와우. 음. 아씨. 오징어톡.
전 이제 소주를 먹기 시작합니다.
살려주세요. 어깨 숙강은 효과가 없습니다, 여러분.
없어 보이는데 또.
아, 최대한을 함께 먹으면
한 끼 먹으면 뭔데요?
뭔데?
다음날 저를 지켜보세요.
네, 효과가 없습니다.
죽겠어요.
다 죽어갑니다, 지금.
전복물회. 이게 모든 물회. 전복죽. 유정이가 싸준 쌈. 음.
맛있지?
음.
사진 찍어주는 대가로 초콜릿을 뜯겼어요.
감사합니다.
저기 보일 텐데? 야, 저기 있다.
이제 우리가 원하는 사진을 찍을 건데 초콜릿을 사줬는데 그만큼 과연 찍을 수 있을지.
소원을 비는 유정이.
이제 하나, 둘, 셋. <laughs> 알아서 잘 찍고 있지? 왜?
믿는다.
아, 더워.
바이킹 찌질이.
강제로 태워볼까 고민 중입니다.
윤유정 못하면 오리배 탈까 그냥?
어. 아니야, 바이킹 타.
이거 얘가 사줬어요. 너무 예쁘지? 자, 우리 여기 왔어. 먹을 거야 지금? 슬러시.
와, 시원해.
짠!
응.
먹어봐.
응. 몸 떠.
음.
어.
응.
음. 저기요.
예?
왜 이렇게 텐션이 높아지셨어요?
아, 바이킹은 괜찮지.
야.
안녕하세요.
어, 야, 나 떨려.
자, 안전바 내립니다.
잘 타.
아우야.
야, 너는. 짜잔, 수고했어.
짠.
닭똥집.
아. <laughs> 맛있어?
닭똥집 맛있어?
어, 맛있어.
닭똥집. 음! 음! 음!
음. 음.
아, 맛있다. 후라이드 맛있어? 응. 간장 진짜 맛있다. 근데 장갑 달라고 싶다, 너는?
원래 나도.
왜 또 뭐가 변경됐어?
아니,
음! 후라이드 맛있는데?
응.
음.
아, 속이 풀리구만. 각.
좋아?
응. 너무 좋아.
초점이 안 잡히네.
연애를 오래.
가자 빨리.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자.
야, 재밌다.
굴려 굴려.
야.
잠깐만. 야, 우측이다 지금. 미쳤어 애들이.
시원해.
얘 진짜 재밌어.
제 애들. 미쳤다. 와, 야, 운전 왜 이렇게 잘해?
어때? 재밌지?
겁나 잘해.
근데 맛있겠다, 맞지? 우리의 오늘 마지막 밤.
너무 좋아.